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 선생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경찰 일 차 영어 독해 십이 번 삽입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삽입 유형에 대한 설명부터 간략히 하고 들어갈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삽입, 문장 삽입과 비슷한 유형에 뭐가 있습니까? 이 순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왜 비슷한 유형이냐면 결국 얘네가 쓰는 근거는 유사하거든요. 그러니까 유사한 근거를 가지고 출제가 되기 때문에 비슷한 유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삽입과 순서의 가장 중요한 근거가 뭐냐라고 하면 이 근거에 대해서 사실 제일 중요한 근거는 이겁니다. 내용이에요. 내용이 가장 중요한 근거거든요. 근데 이 내용이라는 것은 설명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용이라고 하면 문제마다 내용 바뀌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마다 바뀔 수 있는 것을 일반화시켜서 설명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강사들이 내용이라고 하면 가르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강사들은 내용을 가르치지 못하니까 뭘 가르치냐면 가시적 근거, 눈에 보이는 근거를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럼 이 가시적 근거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런 거예요. 가시적 근거라고 하는 것은 뭐 지시어라든지 대명사라든지 사실 연결어 이런 것들인데, 사실 이런 것들도 중요한 건 얘네가 다 뭐랑 관련돼 있다는 거야? 내용하고 관련돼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대명사 they가 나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they가 복수다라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they가 누가 될지는 문맥에 의해서 결정될 수 있어. 즉 they가 받을 수 있는 복수 명사에 해당되는 개념이 두세 개가 나와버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두세 개 중에서 어떤 내용이냐에 따라서 they의 위치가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은 지시어나 대명사나 연결어 이런 것들 다 내용적인 건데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은 이런 것만 가르치고 이런 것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한다고. 중요한 건 내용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달이 있고 손가락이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달을 가르치잖아? 그러면 달을 봐야 되는데 학생들은 자꾸만 손가락만 보려고 한다고. 강사들이 손가락이 중요하다고 가르치기 때문인 겁니다. 알겠어요? 달을 보셔야 됩니다. 달이라는 것은 뭐예요? 내용입니다. 손가락은 가시적 근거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아, 일단 이 얘기하고 그 다음에 삽입 문제라고 하는 것은 일단 하나의 지문이 있고 하나의 지문이 있고 삽입, 지, 삽입 문장이 어딘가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렇게. 그죠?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럼 이거에 대해서 그 종류를 선생님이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 받아주는 말이라고 하는 것이 아, 이 얘기를 빼먹었구나. 아, 선생님 오늘 잠을 못 자가지고 <laughs> 좀 정신이 좀, 아, 네, 맑지가 않습니다. 그, 이 얘기를 해야 돼요. 음, 화석 얘기를 안 했네. 그지? 화석 얘기를. 여러분들 그 화석이라는 게 뭔지 알죠? 화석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어떤 동물이 있었다는 것을 그 동물의 유해, 남은 그 자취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 화석인데, 화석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이런 게 있었어를 보여주는 확실한 근거가 되는데요. 우리가 앞으로 어떤 동물이 출현할 것인지, 어떻게 이 세상에 있는 동물들이 변해갈 것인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지금 현 시점에 있습니까? 즉 미래에 뭐가 나올지를 보여주는 근거가 될 수 있는 게 현재 있습니까? 없죠. 똑같습니다. 이 순서 삽입에 있어서도 제일 중요한 근거는 받아주는 말이에요. 즉 받아주는 말이라는 건 뭐야? 화석 같은 거야. 앞에 이런 것이 나왔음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받아주는 말입니다. 이 받아주는 말에 대해서 이제 가장 흔한 게 어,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 the 플러스 명사로다가 받아준다. 이런 게 이제 신정벌을 구정벌로 받아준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고, 아니면은 대명사 같은 경우도 앞에 있는 것을 대신 받아주고 있는 말이죠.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내용이 나오고 for example이 나오면 그 뒤에 구체적 예시가 나오잖아. 그럼 for example을 통해서 아, 이 앞에 추상적인 일반적인 내용이 있었어 라는 것을 알 수 있잖아. 이것도 받아주는 말이 될 수 있어. 여기 얘기했던 이런 것들 다 받아주는 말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받아주는 말이 제시문 안에 들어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가능성이에요. 그렇다면 이 받아주는 말이 받아주는 내용은 이 앞에 있던 걸 받아주겠지. 이해됐습니까? 어, 이 앞에 있던 내용을 제시문에서 받아주면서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첫 번째 가능성이고, 두 번째 가능성은 받아주는 말이 제시문 바로 뒤에 나오는 경우에 이거는 제시문에 있는 내용을 그 뒤에서 받아주는 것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제시문에 있는 내용을 그 뒤에서 받아준다. 알겠죠? 어, 선생님은 이 빨간색으로 다 써있는 일 번에 해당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단어를 they라고 생각하고 they, 두 번째 이 번에 해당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걸 누구로 생각하냐면 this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가장 많은 근거로 쓰였었어요. 지금까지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그러면 뭐 경찰 시험이라든지 공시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개념을 활용해서 문제 낼 수 있잖아요. 왜? 확실한 근거니까. 그래서 this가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빨간 것에 제일 중요한 것은 they, 파란 것에 제일 중요한 것은 this다. 그 다음에 일 번도 이 번도 아닌 삼 번 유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삼 번은 무슨 문제입니까? 받아주는 말이 없어요. 이건 순수하게 내용 문제가 됩니다. 제일 어려운 유형이 되겠죠. 순수 내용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
됐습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삽입 문제를 풀어갈 때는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뭐냐면 이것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을 거야, 선생님마다. 뭐 제시문을 읽지 말고 본문을 쭉 읽다 흐름이 끊어지는 경우를 봐라. 단절을 찾아라. 이렇게 해서 말씀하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그 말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성립이 되는데 문제는 단절이 일어나지 않는 삽입 문장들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왜냐면 그 앞에서 얘기한 거에 첨가를 한다. 이 첨가하는 걸 빼도 지문이 안 깨질 수도 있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더 완벽하게 풀기 위해서는 어, 단절이라는 개념만으로 접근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은 어, 제시문, 이 보라색에 해당되는 제시문을 먼저 읽고 받아주는 말이 아, 안에 들어있느냐를 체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석에 해당되는 개념이 여기 있느냐. 그럼 이 앞에 나온 내용을 받아주고 있으니까 앞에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되면 아, 이 뒤겠구나라는 생각 들 수 있겠죠. 그죠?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제시문을 읽고 받아준 말 있는지를 파악하는 거야. 아니면 일 번이 아니면 이 번이나 삼 번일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물론 일 번일 경우에도 이 번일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근거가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앞뒤로 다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음. 그래서 제시문을 읽고 받아주는 말이 있는지를 파악을 한다. 두 번째, 음, 받아준 말이 있거나 없거나 이제 처음부터 읽기 나, 읽어나가기 시작해야 되겠죠? 읽어나가면서 제시문에 있었던 내용하고 관계되는 내용이 나오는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시문의 내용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 그래서 그 내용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 뒤부터 조심하셔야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왜냐면 어떠한 내용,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시문에서 A, A, A라는 내용이 나왔어. 알겠어요? 아, 그러니까 제시문에 뭐라고 나왔냐면 앞에 A 나왔다. 그러니까 A라는 게 이제 화석이 되는 거죠. 받아주는 말이 존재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우리가 지문을 읽을 때 분명히 A가 나오는 순간을 잡을 거란 말이야. 그럼 지문을 쭉 읽다가 어느 순간 A가 나왔어. 그러면 이 A 뒤가 바로 정답이라고 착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A가 뒤에 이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 번이었다고 하면 이 번에 바로 체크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 이 번 뒤에도 또 A가 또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이 번 뒤에도 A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될 수도 있는 것이지. 이해돼요? 그래서 첫 번째 나왔다고 거기에 정답이 아니고 거기부터 정답의 가능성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번의 유형으로 다 받아주는 말이 있는 경우가 있어. 제시문의 내용을 받아주는 말이 존재하면 거기가 정답이 되는 거지. 이해돼요? 어? 그러니까 제시문의 내용이 B라고 했을 때 B의 내용이 삼 번 뒤에 나왔다라고 하면 삼 번이 정답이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어. 어, 이거는 설명 자체가 추상적이니까 직접 문제를 풀어보면서 하나하나 다시 되짚어 보도록 할게요. 봅시다.
When 이제 제시문입니다. 이게 when the adversity is threatening enough, 그 역경이라고 하는 것이 충분히 위협적이면 또는 comes without warning, 경고 없이 나온다면 it can un, 어, unbalance the leader at a single stroke. 그것은 unbalance라는 건 뭐야? 균형을 무너뜨린다는 얘기죠. 그 지도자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단 한 번의 타격으로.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구정보라고 할 수 있는 표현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The adversity, 그 역경이란 말 나왔죠. 그럼 이 앞에는 뭐가 나와야 됩니까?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 앞에 나왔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은 역경이라는 것이 등장을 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 역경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지. 그지? 다음에 두 번째로 그 지도자라고 했으니까 여기 앞에는 뭐가 나왔을 가능성이 높다? 지도자가 나왔을 가능성이 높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이렇게 the 플러스 명사의 구조가 그렇게 좋은 근거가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근거 될 수도 있지만 이것 때문에 문제가 풀렸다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객, 객관적이거나 절대적인 근거가 안 되는 경우 있다는 것도 확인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내용은 뭐예요? 역경이 충분히 위협적이거나 갑자기 경고 없이 와. 그러면 지도자를 한 번 타격해서도 역, 역경이 한 번 딱 때렸는데도 지도자의 균형이 무너질 수가 있어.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지금부터 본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are times, 경우들이 있대요. When even the best leaders, 최고의 지도자들조차 lose their emotional balance, 정서적인 균형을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대. 어, 관련된 내용이 있네. 그죠? 벌써 나오기 시작했어. Leadership brings with it responsibility. 어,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brings with it, with it 가로치면요. 리더십이 가져온다는 거야, 책임을. 그럼 여기서 it이라는 건 누굽니까? it은 리더십이에요. 그럼 선생님 왜 itself가 아니라 it이 써야 됩니까? 아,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with라고 하는 것이 A with B 그러면 A하고 B가 함께 있다는 얘기인데 여기서는 responsibility하고 리더십이 함께 있다는 거야. responsibility하고 leadership 함께 있다는 얘기예요. 원래 with it이 여기 있다가 이렇게 앞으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지? 원래는 brings responsibility with it이었던 건데 결국 함께 있게 되는 것은 리더십과 responsibility예요. 그래서 responsibility 입장에서 봤을 때는 리더십이 당연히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itself 쓰지 않습니다. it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take, take an umbrella with you 이런 말만 쓰잖아. Take an umbrella. 우산 가져가 with you. 너와 함께란 말인데 여기서 너와 함께는 우산과 네가 함께 있는 거지 네가 네와 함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yourself 쓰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마찬가지예요. 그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책임을 가져온다는 얘기죠. 리더십과 함께. 그러니까 리더십과 책임 함께 다닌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알겠어? 리더십과 책임 함께 다닌다. 그리고 책임은 responsibility는 in times of serious adversity, 심기, 심각한 역경의 그런 경우에 brings emotional confusion, 정서적인 혼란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strain, 긴장을 가져옵니다. 음, 그 뭔 얘기냐? 뭔 얘기예요? 그러니까 리더라고 하는 사람은 책임감이 항상 따르잖아. 그러니까 책임감이라고 하는 것은, 그죠? 정서적 혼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야. 역경을 만나면. 그러니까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정서적인 혼란이 생긴다, 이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여기 앞에서는 어, 리더에게 책임이 있을 수밖에 없고 책임 때문에 정서적 혼란이 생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긴장이 생긴다. 그다음에 in this sense, 이런 의미에서. 그럼 this라는 말 나왔어요. this라는 건 바로 코앞에 있는 거 만든다고 그랬죠? 이러한 의미에서 책임이라는 것은 하나의 레버와 같다. 그럼 지금 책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의미에서 책임이라고 하면 이건 연결되고 있잖아. 그죠? 어, 연결되고 있네요. 자연스럽게. 책임이라는 것은 뭐와 같냐면 하나의 레버와 같다. 레버 이렇게 막대기로 되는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스위치 비슷한 거지. 그죠? 어, 레버와 같는데 which can upset a leader's emotional balance. 그 레버라는 것이 뒤집어 버릴 수 있다는 얘기죠. 이때 upset이라는 것은 뒤엎다, 뒤집다라는 뜻입니다. 어, 너는 내 속을 좀 그만 좀 뒤집어. 이럴 때 쓰는 upset 우리나라 말하고 비슷한 겁니다. 화나게 좀 하지 마, 이런 얘기인 거죠. 어, 뒤엎어 버립니다. 지도자의 감정적 균형을 뒤엎어 버린대. When adversity presses down hard on one end. 그 역경이라고 하는 것이 한쪽 끝을 강하게 누를 때라는 뜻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밸런스란 말 나왔을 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밸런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수평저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수평저울이고 지금 역경이라는 것이 한쪽 끝을 누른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서 누르고 있는 게 뭐야? 역경이 누르고 있는 것이거든. 그럼 역경이 누르게 되면 그 밸런스가 무너지잖아. 이게 내려가게 되고, 그죠? 내려가게 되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균형이 무너지는 걸 얘기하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어. 그 뒤집어 뒤엎어 버린다는 얘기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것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죠? 어. 그 다음에 even a leader, 심지어 지도자인데요. 어, as great as Lincoln, 링컨만큼 위대한 지도자도 was floored. Floor이 뭐야? Floor이 바닥이잖아요. 그죠? 마룻바닥 같은 게 floor인데 이게 동사로 쓰면은 바닥에 때려 눕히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쓰러졌다는 얘기예요. More than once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This way 또 잘 보세요. This way. 이런 방식으로야. 그럼 이런 방식으로가 뭘까? 만약에 디귿에 정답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가정해 봤을 때 이런 방식이 뭐예요?
응? 이렇게 생각하겠지. 역경이라는 것이 한쪽 끝을 세게 누를 때, 그죠? 세게 누를 때, 이거 나왔잖아. 책임이라는 것은 레버와 같았는데 그 레버라는 것이 뭐 할 수 있어? 뒤 엎어버릴 수 있다는 얘기죠. 뭐를? 지도자의 정서적 균형을 뭐 할 때 역경이 한쪽 끝을 누를 때 뒤엎어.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한 번 이상 링컨이 쓰러졌어. 지도자로서. 위대한 지도자로서 링컨도, 어? 그러니까 링컨만큼 위대한 지도자도 이러한 방식으로 한 번 이상 쓰러졌다는 얘기입니다. 한 번 초과해서 쓰러졌다는 얘기예요. 연결이 잘 돼 보이죠. 디귿도. 연결이 잘 돼 보이네. 그 다음에 real other times. 다른 경우에 the effect is cumulative. 그 효과라는 것이 그렇게 쌓이는 거래요. 쌓이는 거고, 그래서 coming after a period of sustained high tension. 온다는 얘기야. 한 시기 이후에. 어떤 시기냐면 지속된 높은 긴장의 시기 이후에 온다는 얘기예요. 즉, of 뭐 어떤 시기냐면 pressure uh, on one end and resistance on the other. 한쪽 끝에 압력이 오고, 이 역경이라는 게 압력을 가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쪽 끝에 저항이 있다는 얘기야. 그 역경이 왔을 때 이쪽에 저항이 있다는 얘기죠. 이 저항은 당연히 누가 하는 거겠습니까? 지도자가 하는 거겠지. 계속 역경이 눌러도 저항을 하는 압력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 팽팽팽팽 이게 막 휘는 팽팽함이 긴장이 생기겠죠. 그죠? Until finally the leader's uh, equanimity uh, begins to give way. 그 지도자의 그 평형이, 평형이 그 give way, 길을 내준다는 얘기니까 굴복할 때까지잖아. 이해됐습니까? 어? 그러니까 평정심이 굴복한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어? equanimity, 그 평정심이 굴복한다는 얘기는 평정심이 깨졌다, 감정적 불균형이 초래됐다라는 얘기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버티다가 팡 튀어서 역경이 내려가고 저항은 이제 힘을 못 쓰는 어, 그 상황이 온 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지도자의 어, 평정이라는 것이 어, 굴복했다, 굴복하기 시작한다라는 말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어. 그럼 여기까지 보면 일단 어렵네요. 그죠? <laughs> 끊어지는 게 없어 보여. 그지? 끊어지는 게 없어 보여. 어려워. 어. 제시문을 한번 다시 한번 볼게. 제시문. 이 문제 어렵네요. 그 역경이라는 것이 충분히 위협적이거나 또는 경고 없이 오면 그것은 지도자를 한 번의 타격으로 또 불균형에 빠뜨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죠. 한 번만으로도. 어, 니은 뒤에서 잠 보겠습니다. 책임이라는 것은 하나의 레버와 같은데 그것이 한 지도자의 정서적 균형을 어, 뭐예요? 그 뒤엎어버릴 수 있다는 얘기 나왔죠. 지금 제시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도 결국 정서적인 그 불균형을 얘기하고 있었어. 그죠? 어. 그러니까 여기 지금 관련된 내용이 지금 여기 나오기 시작하긴 맞네요. 한 지도자가 나왔고 역경이라는 것도 역시 어, 나옵니까? When adversity presses down hard on one end. 역경이라는 것이 한쪽 것을 누를 때라는 얘기가 나왔지. 여기서 역경은 앞에 the가 없어요. 그럼 뭐야? 처음 최초로 등장한 역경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어, 디귿번에 만약에 제시문이 들어간다고 가정 한번 해봅시다. 그럼 제시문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 역경이 충분히 위협적이거나 또는 경고 없이 온다면 그것은 그 지도자의 어, 균형을 한 번의 타격으로 깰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쪽 끝을 누르는데, 한쪽 끝을 누르고 있는데 이 누르는 게 사전 경고 없이 오거나 아니면 충분히 강하게 눌러버리면 바로 한 번의 타격으로도 지도자가 쓰러질 수 있다는 얘기가 여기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디귿의 가능성이 생깁니다. 디귿의 가능성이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서 this way라고 하는 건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링컨만큼 위대한 그런 지도자조차도 어, 이런 방식으로 쓰러졌다는 얘기는 한 번의 타격으로 쓰러졌다는 얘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잘 보세요. Other times. 이것도 되게 중요한 근거 될 수 있어요. 다른 경우예요. 그럼 이 other times가 얘기하는 건 뭐야? 다른 경우라고 하는 것은 앞에 나온 거랑 다른 경우인데 앞에 나온 것이 뭐였던 거야? 한 번의 타격으로 쓰러지는 거거든, 지도자가. 그럼 다른 경우에는 이게 한 번에 쓰러지는 게 아니라 탕탕탕탕 여러 번 때려가지고 어느 정도 임계치에 왔을 때 팍 무너지는 걸 얘기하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하고 지금 앞에 있는 내용 분명히 대조가 되고 있고 제시문은 분명히 other times 이전에 나왔어야 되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왜? 한 번의 타격으로 쓰러지는 것이 되니까. 이해됐습니까? 한 번의 타격으로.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이제 이게 어디 들어가는 게 합당하냐는 얘기야. 디귿의 가능성도 있고 리을의 가능성도 생겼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리을에 나온다는 것의 근거는 이제 other times 때문에 되는 건데 디귿에 나온다 그러면 조금 아까 우리가 봤던 이런 근거라든지 아니면 this way가 받아주는 것이 확실해질 수가 있어. 물론 this way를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것도 그 디귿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도 this way가 받는 게 있어 보이죠. 그래서 아마 디귿이나 리을 둘 중에 하나를 쓰고 틀린 학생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 한, 한쪽은 맞았겠고 한쪽은 틀렸겠죠. 저도 이해가 됩니다. <laughs> 저도 이해가 많이 돼요. 공감이 돼요. 이거는 일단 이 앞에까지의 내용인 건 확실하고 이 뒤로는 못 가는 건데 이 뒤에 번호가 없어요. 알겠어요? 그나마 다행이죠. 문제는 디귿이냐 리을이냐 이건 거예요. 이건 거냐. 자, 보세요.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되는 상식이 있어. 뭐냐면 영어는 일반적인 내용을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내용을 얘기하는 것이 논리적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걸 던져놓고 그 다음에 구체화시킨다는 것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봤을 때 뭐 이, 이 이유는 이제 그 점점 쌓이다가 터지는 거니까 빼고, 이 앞에서 봤을 때 지금 이 내용은 일반적 내용이거든. 이해했습니까? 일반적 내용이에요. 충분히 역경이 위협적이거나 경고 없이 오게 되면 이것은 지도자 한 번의 타격으로 다 불균형에 빠뜨릴 수도 있어. 그리고 나서 여기 링컨이라는 지도자가 뭐로 나온 거야? 링컨이라는 지도자가 예시로 나온 거야. 링컨 같이 위대한 지도자도 이런 방식으로 여러 번 쓰러졌어요. 그러니까 부지불식간에 와가지고 그 저울의 한쪽을 확 눌러버리는 역경이 존재해서 쓰러졌다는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게 내용상으로 봤을 때 디귿이 더 합당하다. 어? 디귿이 더 합당하다 라는 결론에 이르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리을 써서 틀린 학생들이 있다고 하면 선생님은 충분히 공감이 돼요. 공감이 되고, 음, 하, 이 문제는 정말 어렵게 출제된 문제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정말 어렵게 출제된 문제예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근거는 이제 정답을 알고 나면 근거는 확실하죠. 왜냐하면 this way 이런 방식이라는 것이 하나로만 해석되니까. 이런 방식이 뭐예요? 부지불식간에 와가지고 눌러버리는 거. 이해됐습니까? 근데 이걸 정답을 모르는 상태라면 this way가 요 앞에 있는 이 내용일 수도 있잖아. 아, 세게 눌렀구나. 어? hard on one 세게 눌렀구나. 이해됐습니까? 세게 눌러가지고 아, 이게 뒤집어졌구나. 뒤엎어졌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근데 요거보다 좀 더 구체적인 것이 아까 뭐였습니까? 이 내용이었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누르긴 누르는데, 누르긴 누르는데 이게 부지불식간에 누르거나 아니면 충분히 위협적이면 한 번으로도 불균형에 빠뜨릴 수 있고 그 예시가 링컨이야. 이해됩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지에스, 지에스 관계로다가 이게 어, 풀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디귿이었어요. 어, 정답은. 어, 리을 쓰신 분들은 실력이 없어서 리을 쓴 건 아닙니다. 꽤 실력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other times 같은 경우에 분명히 내용의 전환이 일어난 시점이기 때문에 어, 이거에 대한 판단이 중요했던 거지. This way가 도대체 무엇인가? 알겠어요? 그리고 지에스 관계. 제시문하고 이 문장 사이의 관계에서 제시문이 더 일반적이고 이 문장이 더 구체적이다. 그리고 여기서 이 구체적인 내용에서 this way라고 얘기했던 것은 일반적인 내용을 받는 것이었기 때문에 디귿에 들어가야 되겠다. 아, 이거 진짜 어려웠던 문제야. 진짜 어려웠던 문제. 이거는 어, 평가원 모의고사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어? 바로 요대로. 어차피 여기 문장이 또 있으니까 여기 오 번 미음 쓰면 이제 오 번이잖아. 어, 오 번 선택해가지고 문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어? 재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 좋습니다. <laughs> 이것으로 오늘 이천이십 년 경, 이게 뒤에는 안 읽어도 되죠? 그죠? 어, 경찰 일 차 영어 어, 삽입 문제 십이 번 문제에 대한 풀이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